아, 아니, 제가 그런 게, 아! 아, 뭐야. 아, 다리가 너무 아픈데? 아, 왜 그러니? 많이 아파? 여기 병원 보내주세요.
원장님, 잠시 후 구급차에서 환자 한 명 실려옵니다. 준비해 주십시오. 다리를 삐끗했다는데 다리를 못 움직인다는데. 알았어. 환자면 당장 내 방으로 부탁해. 네.
아, 이거 타라고요? 네. 엑스레이를 찍어본 결과 뼈가 부러졌네요. 저 이걸 보니 뼈가 부러졌는데 아마도 스케이트를 타다가 발목이 삐어서 엄청난 충격으로 발목의 뼈가 부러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마도 깁스 하셔야 됐고 일주일 동안 입원하셔야 되고요. 휠체어를 타거나 그렇게 하실 거고요. 입원하는 동안 스케이트 절대 안 되고 입원하고도 붕대 하실 건데 붕대 다 풀릴 때까지는 절대 스케이트 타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저쪽에 가서 간호사분들에게 이 깁스 하시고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하진이 어디 있어요? 하진아, 하진아, 괜찮아? 발목에 뼈가 부러져서 깁스도 해야 되고 입원도 해야 되긴 하는데 스케이트 타면서 이제 발목 삔 거가 제일 심하긴 한데 나는 발목만 다친 거니까 미안해. 내가 발에 압정이 있어서 의심하고 그러다 언니가 너 앞으로 가니까 발목 삐어서 미안해. 정말 미안해. 사과. 에이 뭘. 아니, 나 저기 있는 휠체어 좀 가져다 줄 수 있어? 어? 어, 응. 어? 누구지? 아, 간호사입니다. 이제 링거 꽂으셔야 돼서요. 잠시만 비켜주세요. 네? 아, 네.
아, 주사 좀 아프긴 하다. 근데 나 휠체어 안 탈래. 그냥 이렇게 걸어다녀도 문제는 없는데 이렇게 걸어다니다가 내가 잘 못 걸을까봐 간호사랑 의사가 휠체어랑 목발 이거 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 난 괜찮아. 그냥
이거 갖고 다니면 되지 뭐. <laughs> 아, 맞다. 나 입원하고 나서도 며칠 동안은 스케이트 못해.
그나저나 언니들은 뭐하고 있으려나? 잠깐 나 좀 갔다 올게. 걔가 다치고 나서 나도 다쳐야 좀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일부러 다리 삐고 뒤로 넘어져서 머리랑 팔이랑 다리에 그 충격을 입게. 팡! 하진아! 응급환자! 응급환자입니다. 당장 수술 준비하세요. 수술 준비! 뭐? 알겠어. 수술이 좀 힘들고. 어? 하진아! 어? 의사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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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진이 왜 저렇게 됐어요? 응급 환자였어요. 스케이트장에서 뒤로 넘어져서 팔이랑 다리, 머리에 큰 충격을 얻었는데 머리는 다행히 별 이상이 없었고요. 팔과 다리가 부러져 그거 맞추는 수술하고 지금 현재 의식이 없는 중입니다. 아는 분이신가요? 아, 아까 면회 오셨던, 아, 그렇구나. 근데 이렇게 되고 나서 보호자분 오셔서 서명해야 되니까 이분 보호자 좀 불러주세요. 네? 네. 동생! 내 동생! 언니 오셨어요? 하신이는 저기 있어요. 하신아, 괜찮아? 언니, 왔어? 나 방금 깨어났어. 지금 산책 중인데 언니가 올지 몰랐네. 스케이트 타다가 뒤로 넘어져서 머리와 팔과 다리에 큰 충격을 입었는데 머리에는 아무 이상 없고 그냥 팔이랑 다리가 부러졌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붕대 수술하고 붕대한 거야. 언니, 나 건강해. 건강해. <laughs> 요 녀석아, 건강하다는 녀석이 왜 수술을 해? <laughs> 진짜 내가 너 때문에 못 산다. 부모님 지금 멀리 가셨는데 너 니 혼자 이렇게 다치면 보호자는 어떡해. 그나마 언니가 와서 다행이지. 언니 스케이트장에서 바로 왔잖아. 아, 지금 언니분이랑 선생님 지금 굉장히 너 걱정하고 계셔. 괜찮아? 너 스케이트 할 수 있어? 아, 정말 걱정이다. 스케이트는 못해. 근데 뭐 퇴원은 얘와 하진이랑 같은 시각에 하니까 하진이랑 바로 스케이트장 가면 되겠지. <laughs> 하하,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이야기 잘 보셨나요? 어쩔 수 없는 친구라고 이제 제목인데요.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했고 <laughs> 갑자기 사고가 나서 여러분들 많이 놀라셨죠? <laughs> 앞으로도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 나올 테니 구독 한 번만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안녕! <laughs>